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쌀을 활용한 쌀 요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간은 깨소스 규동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규동 많이 들어보셨죠? 일본식 소고기 덮밥입니다. 보통 그 덮밥 하면 일본에서는 규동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, 아니 돈부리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, <clears throat> 규동은 소고기를 가지고 만든 그런 덮밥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돈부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깨소스 규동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재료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쪽에 소고기, 양파, 대파, 표고버섯 이게 주 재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소스에는 다른 거와 좀 틀리게 깨소스를 이용해서 같이 규동과 같이 먹을 겁니다. 기본적으로 깨소스를 만드는 마요네즈와 깨, 통깨, 참기름, 간장 이런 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돈부리의 쯔유, 그러니까 같이 소스를 만들어서 같이 끓여 먹는 소스는 설탕과 간장, 미림, 맛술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서 소스로 이용을 할 겁니다. 제일 먼저 이용할 건 <clears throat> 채소들을 먼저 썰고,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썰 게 양파. 양파는 기본적으로 한 3mm 정도 크기로 썰 겁니다. 3mm 크기로 쓸 건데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3mm 정도의 두께로 썰겠습니다. 양파 요새 먹으면 굉장히 좀 항암 치료도 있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는 뭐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죠. 양파하고 대파를 많이 이용해서 드시면 볶음 요리나 이런 거 할 때도 단맛이 좀 많이 나서 모든 요리에도 사용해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형태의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대파는 약간 좀 가니쉬용으로 쓰는데 이것도 불고기 요리할 때 대파와 양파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.
이것도 한 5cm 크기로 반 정도 갈라서, 크면 뭐 3등분, 4등분 정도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한 5cm 정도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란 부분도 같이 썰어서 <clears throat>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다음에 불고기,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의 불고기 드실 때도 표고버섯이나 이런 거 같이 이용을 많이 하시죠. 오늘도 같은 표고버섯을 오늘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실합니다. 예, 굉장히 좀 크기도 크고 굉장히 좋은 표고가 들어와서 규동을 만들 때 굉장히 좀 더 좋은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좀 도톰하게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오늘 칼 쓰는 소리가 굉장히 좀 경쾌하고 너무 좋은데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칼질을 하면서 소리가 좋으면 그날은 요리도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쪽파는 일본에서들 많이들 이용하죠. 그러니까 대파보다는 쪽파를 이용해서 뭐 가니쉬라든가 그 맛을 좀 많이 내는데, 오늘은 이 쪽파는 그 규동 위에 맨 위에 이제 가니쉬 정도로 이렇게 써서 쓸 용도로 썰겠습니다. 조금만 그릇 하나만 주시겠어요? 이거는 이렇게 얇게 송송송송 썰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런 정도로 썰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릇 좀 주시면, 네. 오늘 요리는 한 2인분 정도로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릇에 담을 때 왜 1인분만 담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, 양은 2인분 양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집에서나 아니면 그 같이 요리하실 때 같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고 다음에 소스를 만들죠. 일본에서는 말을 쯔유라고 합니다. 우리는 뭐 소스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부르긴 하는데, 일본에서 쯔유라고 해서 뭐 졸인 부분도 있고 졸여서 쓰는 부분도 있고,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섞어서 기본적으로 섞어서 쓰는 뭐 그런 여러 가지 형태를 그냥 쯔유라고 합니다. 보통 쯔유 하면 모밀 쯔유, 뭐 소바 쯔유 뭐 이렇게 많이들 쓰고 있죠. 다 전체적으로 같은 계통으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들어가는 재료는 설탕, 간장, 그 다음에 맛술, 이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. 분량은 60ml, 간장 60에 설탕 50. 여러분들 그 요리를 하실 때 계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계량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그대로 따라 해야 최소 기본적인 맛을 낼 수 있는, 그리고 나서는 내가 이 맛을 내기 위해서 내고 나서는 그 이후에는 내가 좋아하는 맛으로 이렇게 좀 뭐 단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좀 설탕을 더 넣던가, 좀 짭짤하게 드신다 그러면 뭐 간장을 더 넣던가, 이런 식으로 좀 조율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요리를 처음 하실 때는 그 레시피하고 동일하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최소 실수는 안 하시는 뭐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후추 조금만 좀 주시겠어요? 아, 후추 조금만 넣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잘 섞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좀 손질하겠습니다. 고기는 이렇게 불고기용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이게 어느 부위죠?
저희 이게 샤브용 고기인데 저희가 이제
네, 이게 한 설깃 뭐 이런 정도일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불고기는 보통 뭐 등심 부위도 많이 쓰시고, 그 다음에 뭐 앞다리도 많이 쓰시고 하는데, 오늘의 준비한 건 설깃이라고 약간 좀 부드러운, 그 구이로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좀 기름기가 적당히 들어간 그런 부위입니다. 요 부위를 한 5cm 정도? 예. 5cm에서 7cm 정도 넓이로 쓰겠습니다. 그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준비를 해놓은 게 약간 좀 이렇게 얇게 점인 걸 가지고 돌돌돌 말아 놨으니까 이걸 한 7cm 정도로 그냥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우리 같이 도와주시는 분이 좀 띄어서 좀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조금 띄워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으면 이제 소스를 한번 끓이고 야채와 같이 볶아가면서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불을 올리시고요. 제일 먼저 할 게 소스를 먼저 좀 끓일 겁니다. 소스를 이게 그 맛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술은 말 그대로 술의 일종입니다. 예, 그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맥주를 가지고 그 김 빠진 맥주를 가지고 설탕을 넣어서 만든 그런 경우도 있고, 하여튼 이게 뭐 정종으로 만드시는 분도 있고 소주로도 만드시는 분도 여러 형태의 그 레시피가 있긴 한데, 결론적으로는 이게 술이기 때문에 한번 끓여서 그 알코올을 좀 날려주시고, 그리고 나서 다른 재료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 설탕을 좀 잘 녹게끔 이렇게 해주시고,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. 이 소리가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팍 끓여줄 겁니다.
바글바글 끓여주시면 여기서 양파나 대파, 표고버섯을 넣고 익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들 이렇게 볶음 요리할 때는 기본적으로 뭐 고기도 굽고 뭐 아니면 채소들부터 먼저 볶고 뭐 이런 방식으로 뜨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찌 소스를 먼저 끓인 다음에 이런 고기나 야채를 넣고 그 다음에 고기를 넣고 하는 그런 방식을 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잘 끓죠. 이렇게 한번 세게 센 불로 한번 싹 끓인 다음에 조금 더 끓여 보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물 350ml 좀 빼놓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네, 물을 350ml만 좀 따겠습니다. 좀 실수를 했네요. 이게 350ml의 물을 좀 써서, 이게 기본적으로 간장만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뭐랄까요, 짤 겁니다. 짤 거라서 물을 좀 넣어서 그 비율을 좀 맞춰줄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또 끓을 때까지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, 물을 넣고 그 농도를 조절할 겁니다. 그래서 약간 좀 그 야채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졸여서 고기를 좀 <clears throat> 고기하고 같이 넣어서 졸여서 덮밥식으로 좀 뿌릴 거고요. 여기서 남은 소스를 가지고 밥하고도 같이 좀 비벼서 먹는 그런 형태로 될 겁니다. 이게 중간에 물을 좀 넣었더니 바로 이게 요리가 진행이 잘 안 되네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끓을 때까지만 좀 기다렸다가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고기를, 정말 부위가 굉장히 좋은데요. 이렇게 좀 마블링도 좀 중간중간에 좀 많이 껴있고, 굉장히 설깃 부위라서 굉장히 좀 드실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드실 겁니다.
네.
보통 그 좀 저렴한 부위는 뭐 앞다리살 이런 거 좀 많이 이용을 하시겠는데, 이렇게 조금 좀 좋은 손님, 뭐 귀중한 손님 오신다, 소중한 손님 오신다 그럴 때는 좀 설깃 부위나 뭐 아니면 목 등심 부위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좀 맛있는 그런 요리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팔팔 끓으면 여기다가 양파를 좀 넣겠습니다. 양파를 먼저 넣고 끓이겠습니다. 넣고 끓이고, 그 다음에 바로바로 다 넣죠 뭐. 표고버섯도 넣고, 예, 이렇게 넣고, 굉장히 쉽죠? 굉장히 쉬워 보이시죠? 오늘 요리의 포인트도 만들게 되면 굉장히 어려운 요리이긴 하긴 하지만 좀 쉽게 집에서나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하실 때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좀 바꿔놓았던 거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굉장히 편하시지만 레시피 잡을 때까지는 굉장히 좀 어려웠었다는 거, 그런 거 한번 체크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그래서 소스나 이런 비율을 그렇게 맞췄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, <clears throat> 기호에 맞는 그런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충분히 끓게 내비 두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요게 한 야채가 반 정도 익었었을 때 그 고기를 넣고 졸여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팔팔팔 끓고 내비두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요 위에 올라갈 깨소스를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깨소스를 만들 건데요. 또 이제 통깨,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통깨, 마요네즈, 참기름, 간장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데 중요한 거는 이 통깨를 그냥 그대로 쓰면 그냥 깨 맛이 날 겁니다. 좀 더 고소하게 맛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, 그 말씀 드립니다. 깨소금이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? 깨소금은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깨에다 소금 넣은 게 깨소금 아니냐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요 깨를 잘 빻아서 만든 걸 깨소금이라고 합니다. 근데 요 깨소금을 한번 또 빻아봐야죠. 여기 혹시 비닐봉투 조그만 거 하나만 있으면 주시겠어요? 네, 뭐 그것도 괜찮겠습니다. 그리고 좀 그런 두들길 수 있는 뭐 이런 거 하나도 있으면, 그거를 집에 있는 뭐 비닐팩이나 이런 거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집어 넣어 주시고, 분량을 집어 넣으시고, 칼 등도 좋고, 뭐 아니면 집에 있는 뭐 홍두깨 같은 것도 되게 좋고, 중요한 거는 이거를 막 팽팽하게 때렸을 때 이게 좀 찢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좀 여유를 가지고 좀 이렇게 좀 봉투에 좀 여유를 가지고 좀 두들겨 주세요. 물론 집에 그 절구통이나 이런 게 있으면 같이 이렇게 빻아서 쓰시면 편하긴 한데, 이렇게 없을 때는 비닐을 이용한 방법도 굉장히 좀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좀 더 맛있게 드시려면 프라이팬에서, 그러니까 그 기름이 안 들은 후라이팬에서, 날 후라이팬에서 그냥 그대로 따뜻하게 볶아주시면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, 고소하게 더 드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비닐에 여유가 없으면 이게 다 찢어집니다. 찢어서 막 이제 막 튀고 막 이럴 겁니다. 그래서 꼭 비닐에 꼭 여유를 주시고 이렇게 톡톡톡톡톡 막 날아가네요. <laughs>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시면 굉장히 깨소금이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빻는데 갖고 오셨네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뭐 집에 있는 국자를 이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홍두깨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오늘 도마 소리가 굉장히 좀 경쾌한데요. 뭔가 좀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그릇을 하나 주시면, 네, 보시면 이렇게 절구에서 빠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, 이렇게 해서 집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깨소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깨를 볶다 보니까 또 이제 야채가 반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. 반 정도 익었었을 때 고기를 넣고 졸여주겠습니다. 이게 깨 한번 잘 볶았더니 시간을 좀 조절이 가능하네요. 시간 조절이. 자, 이렇게 해서 고기를 잘 펼쳐주세요. 그래서 같이 졸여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끓이고 불을 좀 줄여서 살짝 중불로 해서 맛있는 간이 나올 때까지 졸여줄 겁니다. 그럼 이제 졸여줄 때까지 중간에 무엇을 해야 되냐? 이제 깨소스를 만들어야 되죠. 자, 깨 25g에 마요네즈. 마요네즈는 최애지요. 어느 요리에 들어가도 참 맛있는 게 마요네즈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, 마요네즈 또 뭐 이건 일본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아니지만 또 일본 마요네즈는 또 우리나라 마요네즈가 또 다른 맛을 좀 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시큼하고 그런 맛이 좀 나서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간장 3mm, 그 다음에 참기름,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서 참기름 3mm 이렇게 넣어서 잘 섞어 주십시오. 이런 식으로. 그럼 굉장히 참 여러분들 직접 하실 때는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정말 맛있는 소스거든요. 저도 이걸 만들어가면서 이게 좀 군침을 삼키고 있긴 하긴 한데 굉장히 좀 마요네즈와 그 깨 고소함이 같이 곁들여지면 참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런 <laughs> 좋은 맛이 난다는 겁니다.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아, 네.
<laughs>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고기를 보겠습니다.
중간중간에 그런 그 거품이 나올 겁니다. 이제 그 고기에서 나오는 그 핏물이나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한 번 정도는 좀 제거를 해주세요. 그래야 좀 깨끗한 요리가 좀 될 수 있거든요. 이거는 마찬가지로 국물 요리할 때도 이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거품을 좀 제거해 주셔야 맑은 국물이 나오고, 이런 조림 요리할 때도 좀 제거를 해주시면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깔끔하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농도는 약간 좀 뭐랄까 소스의 개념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양이라고 말씀드려도 될까요? 소스는 약간 좀 짭짤하면서 밥하고 이렇게 비벼 먹기 좋은 그런 형태나 그런 그 농도, 요 정도 형태가 될 것 같은데, 그 정도의 형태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먹어보는 게 정답이겠죠. 먹어보는 게 정답인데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서 조절하실 거는 제가 뭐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졸여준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, 여러분들 드셨을 때 뭐라 그럴까, 좀 자기 입맛에 맞는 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저도 한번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도우미분들도 한번 간을 한번 보시면 <laughs> 어떤 맛인지 한번 좀 괜찮나요? 약간 좀 짭짤해야 됩니다. 짭짤하고 좀 달콤한 <clears throat> 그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.
딱 지금 짭짤하고 달콤한 딱.
그런가요?
네.
아, 죄송합니다. 한 번만 좀 더 졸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조금 짭짤해야 밥하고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만 한 30 정도만 더 졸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막 끓일 때 이 거품을 보면 이게 뭐라 그럴까, 얼마큼 그 수분이 있는지 없는지, 소스가 얼마나 있는지 솔직히 구분이 좀 잘 안 돼요. 안 되기 때문에 불을 살짝만 좀 졸여 보시면, 아니면 이렇게 후라이팬을 살짝 들어보시면 이게 보입니다. 이 정도까지 남았다는 게 보이는데, 이게 끓을 때는 이게 얼마나 정도 양이 나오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좀 활용을 하셔서 소스의 양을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밥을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?
네.
오늘은 햇반을 이용해서 같이 좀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햇반 참 그 코로나 때 참 많이들 먹고 많이들 드셔보셨죠? 드셔보셨는데 햇반만한 그런 밥이 없더라고요. 암만 집에서 해봐도 <laughs> 그만한 밥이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.
아시는 그 2분 10초에 210g의 뭐 신화 이렇게도 뭐 사람들 얘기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이걸로는 뭐 볶음밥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뭐 초밥도 가능합니다. 이게 시간에 따라서 뭐 나중 시간에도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시간에 따라서 이거를 조절만 잘하면 초밥도 만들 수 있고 볶음밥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맛있는 따뜻한 밥도 만들 수 있고 굉장히 좀 마법의 밥 같습니다, 이거는. 그래서 이렇게 좀 따뜻하게 요거는 레시피 그대로 2분 10초 맞죠? 네. 2분 30초인가요? <laughs> 그렇게 돌려서 만든 겁니다. 김이 모락모락 나니까 아주 그냥 추운 날씨에 여기에 그냥 개인적으로는 스팸인데 <laughs> 규동으로 좀 달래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이제 소스가 다 졸여진 것 같습니다. 요거를 그냥 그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먼저 고기하고 채소들 이걸 먼저 올린 다음에 소스는 그 입맛에 따라서 조절을 하세요. 조절해서 그 양은 그 소스의 양은 좀 조절을 하세요. 먼저 보기 좋게 이렇게 좀 올려보겠습니다. 나는 고기가 좋다. 2인분이니까 분명히 싸우실 분도 있으실 거예요. 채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뭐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전 뭐 개인적으로 육식파기 때문에 고기를 좀 많이 넣겠습니다. 고기를 많이 넣어야 또 촬영할 때도 좀 잘 나오고 비주얼도 굉장히 좋아 보이죠? 그다음에 이렇게 그래도 좀 넣고 파도 좀 보이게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소스는 조절해 주세요. 자, 이 정도 양이 좀 나왔습니다. 이것도 좀 넉넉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소스는 약간 좀 놔두셨다가 버리지 마시고 다 넣었다고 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있다고 다 넣지 마시고 조절을 좀 하시면서 밥에다 살짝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깨소스, 참 맛있는 소스더라고요. 저도 먹어보니까 뭐 이것도 입맛에 따라서 처음에는 조금 아 이게 뭐야 이렇게 밥에 비벼 먹으면 좀 낯설 수도 있는데 한번 처음에 조금 넣었다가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다 드실 것 같긴 한데 <laughs> 이렇게 살짝 좀 이렇게 올려주시고 활용 점점이라 그러죠. 일본에서는 이제 그 쪽파를 많이들 사용하죠. 라면에도 많이 사용하고 뭐 우동에도 많이 사용하고. 그래서 위에다가 살짝 좀 뿌려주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 이 레시피는 굉장히 좀 집에서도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레시피이기 때문에 저도 편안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, 여러분들도 집에서 편안하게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같이 만드셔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, 오늘의 수업 깨소스 규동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